십구일 열리는 영국 여왕 장례식에는 러시아, 벨라루스, 미얀마 등 삼 개국을 제외한 전 세계 정상들이 다 초대되었습니다. 북한 김정은에게도 초대장 두 장이 갈 정도로 모든 국가에 단 두 장의 초대장만 갔습니다. 이런 상황에 갑자기 일본의 기시다 총리가 공중에 붕 뜨게 되는 황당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일본 정부가 그동안 사기극을 펼쳤다고 해서 큰 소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치밀하게 추진되어 오던 기시다 총리의 영국 여왕 조문 방문은 처음부터 거짓이었다는 사건입니다. 일본 언론이 십사일 기시다의 영국 여왕 국장 참가가 전격 취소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전까지 기시다의 영국 방문을 준비해오던 정부 부처에서는 그동안 바쁘게 달려왔던 외교적 준비가 다 취소되게 되었다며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부처 직원들은 원래 초대 범위에도 없었는데 이제 와서 왜 이런 결정을 내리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영국 왕실의 초청장 두 장이 도착했고 이미 지난 십일경 일왕 부부의 참석은 확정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시다는 여러 경로로 초대장 한 장만 더를 영국 정부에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십이일까지만 해도 마츠노 관방장관이 일본 정부는 여러 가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설명할 정도로 가능성이 있다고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기시다와 일본 정부는 그동안 영국에서 바이든도 만나고 유럽 정상들도 만나서 아베 국장 참석을 요청할 것이다. 빡빡한 조문 외교를 할 것 같다. 기시다와의 회담을 원하는 정상들 간의 회담 일정을 조정하고 있다. 라고 계속 흘려왔습니다. 이미 일왕 부부 두 명이 가는 바람에 기시다는 초대장이 없다는 상황이 명확했는데도 바람을 잡은 것입니다. 일본의 일왕 부부는 영국 왕실과 일본 왕실은 오래된 교류 관계가 있다며 반드시 참석해야 한다고 처음부터 밝혀왔습니다. 정부 부처와 언론은 되지도 않을 일을 막연하게 추진하는 것은 기시다 정권의 습관이라며 맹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아베 국장과 씨일구 대책 등을 둘러싼 기시다 정권의 우유부단과 정보 미공개 등은 아예 굳어진 상습 태도가 되었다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에도 영국 왕실의 공식적인 초대장은 딱 두 장이라고 명확하게 알려졌는데도 일본 정부의 간곡한 부탁은 당연히 들어줄 것이라고 판단했다면 너무 순진하고 바보 같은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에서 기시다 총리가 영국 조문 방문을 보류하기로 결정했다고 헤드라인이 나온 것에 대해서도 잘못된 표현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애초부터 초대를 받지 않았는데 미안하다, 못 갈 것 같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부분 일본인들은 되지도 않을 초대장 한 장 얻으려고 뒤에서 얼마나 많은 사정을 했을까. 결국 바보 기시다는 못 가게 되었다 라며 비난을 합니다. 그 중에는 기시다가 꼭 가야 했다는 의견도 있는데 영국 가서 진짜 국장이 무엇인지 보고 와야 한다는 조롱이었습니다.
전 세계 해외 정상들이 참석하고 진정 슬픔으로 조문하는 엘리자베스 국장을 보게 되면 귀국 후에 해외 망신당할 것 같다. 당장 아베 국장을 접자 라고 결론을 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기시다가 바보가 된 상황이라면 미국에서는 트럼프 때문에 여왕 장례식 방문이 시끄럽습니다. 미국에서는 며칠 전부터 바이든은 트럼프와 함께 영국 여왕 장례식에 참석해야 한다는 논쟁으로 발생했습니다. 씨엔엔의 워싱턴 수석 특파원으로 저명 언론인인 제이크 테퍼가 씨엔엔 방송에서 강력하게 주장했고 폭스뉴스 등에서는 영국 여왕을 모욕하는 발언이라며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지지자들은 트럼프와 엘리자베스는 생전에 깊은 교류와 관계를 맺었다. 미국에 보낸 초대장 한 장은 트럼프에게 전달된 것이 확실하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여왕을 모독하는 발언이다. 트럼프는 항상 무례했고 트럼프가 영국에 가는 것은 여왕과 영국에는 끔찍한 일이 될 것이다 라는 비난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 문제가 정치적인 싸움으로 번질판이 되는 상황에 영국에서 긴급 속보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국에서 트럼프 등 전직 미국 대통령을 초대해서 미국 워싱턴에서 여왕을 기리는 추도식을 계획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영국 정부가 초대받지 못했던 트럼프, 빌 클린턴, 조지 부시, 오바마 등 네 명과 미 연방 의원들과 주미 외국 대사 등 천칠백 명을 초청할 것이라고 확정했다는 것입니다. 초대장은 주미 영국 대사의 명의로 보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시다는 영국에 못 가면서 조문 외교는커녕 아베 국장 홍보도 날아갔고 트럼프 때문에 영국 정부가 부랴부랴 긴급 발표까지 했습니다. 결국 영국 정부에 한 장만 더 애원이 통하지 않고 무조건 초대장 두 장 원칙 때문에 일본과 미국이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